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허무맹랑한 이야기를 듣고 어이없어하는 사십 대 평범한 주부입니다. 제게도 이런 일이 일어났네요. 남들에게만 일어나는 일인 줄 알았는데 너무 어이가 없어서 말이 다 나오질 않습니다. 우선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저희 시누이에 대해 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시누이는 같은 여자가 봤을 때도 참 안쓰러운 사람입니다. 아마 요즘 세상에 우리 시누이처럼 사는 사람 없을 거예요. 한 번의 이혼 경험을 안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이혼했으면 남자한테 질릴 만도 한데 또다시 결혼을 한 사람이었죠. 그것도 애까지 딸린 사람한테 말이죠. 저는 시누이의 남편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시누이가 집에 오는 경우는 딱 한 가지였었거든요. 당연히 시누이의 남편은 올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눈이 시퍼렇게 멍든 상태에서 시댁을 찾아옵니다. 그럼 시어머니는 저희 부부를 호출을 하시죠. 이걸 어떻게 하냐고, 얘가 또 이렇게 멍이 들어왔다고, 속상해 죽을 것 같다고 하면서 저희에게 하소연을 합니다. 저는 시누이가 이혼을 하기를 바랐어요. 시누이를 보면 저건 사람이 사는 게 아닌데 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이혼 한번 해봤는데 두 번 못할 이유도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결국엔 또 꾸역꾸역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더군요. 시누이가 찾아오지 않으면 희소식이고 아무 일도 없는 것이다 여겼으면 되었던 것이고, 만일 찾아오면 멍이 들었겠거니 큰 문제가 생겨서 오는 거겠거니 하고 여기면 되는 거였었죠. 왜 그렇게 사는지 이해는 되질 않았지만 비단 시누이의 남편 문제뿐만 아니라 시누이의 시어머니 문제도 한몫하는 것 같긴 했었습니다. 시누이는 남편과 열 살 이상의 차이가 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왜 그런 사람과 결혼을 시켰는지 우리 시어머니도 이해가 가진 않는데 딱 하나 봤다고 했습니다. 인사를 왔을 때 시누이 남편 될 사람이 구두를 현관에 가지런하게 놓더래요. 그거 하나 보고 예의가 있는 사람이구나 생각을 했었다고 했고, 그리고 실제로 음성도 그랬다고 하대요. 양반처럼 근엄한 목소리를 가진 사람이라고 했는데, 아니 그런 사람이 여자를 쥐어 팬답니까? 그땐 몰랐지. 목소리가 근엄해서 나는 양반이라고만 생각을 했지. 이렇게 우리 딸한테 손찌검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아이고, 팔자 드센 년. 어떻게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다 저런 말종 같은 남자들을 만났을까? 참 복도 없는 것이다. 팔자가 드세.
어머니, 그렇게 한탄만 할 게 아니라 어떻게 수를 써야 하는 거 아닐까요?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저런 식인데 저러다가 사람 잡겠어요. 팔자 운운할 게 아니라 가족이면 무슨 방법을 써야죠. 그냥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그럼 이혼시키냐? 아니, 한 번도 창피해서 내가 콱 죽고 싶었는데 두 번이나 시키라고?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진 안 돼. 죽어도 그 집 귀신이 되어야지. 여자 팔자가 얼마나 드세면, 아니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이혼을 한다니? 너 그런 말 하지도 말아라. 괜히 잘 참고 사는 애 건드리지 말라고. 알았냐? 부모 자격이 없는 시어머니였습니다. 분명 시어머니는 시누이의 안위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주변에 어떻게 비춰질지 그걸 먼저 생각하시는 분이었었거든요. 안타깝고 만일 내 여동생이었다면, 내 언니였다면 저렇게 방치를 하진 않을 텐데 그렇다고 다들 가만히 있는데 나서기도 뭐하고 참 곤란하더라고요. 시누이가 집에 그런 모습을 하고 찾아올 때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시누이의 몸을 살펴보는 것, 그리고 그런 시누이를 안아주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함께 눈물을 흘려주고 공감해주는 것밖에 없었어요. 남편 망나니의 시어머니란 사람은 이미 결혼해서 자신의 아들짝이 되었는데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시비 걸어. 게다가 남편에게 딸려있는 머리 큰 아들은 시누이 보기를 뭘로 알아. 어떻게 그걸 참고 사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지만 그렇다고 이혼해라 마라 라고 제가 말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었죠. 남편 역시 안타까워했었습니다. 워낙에 강성인 시어머니였던지라 그 앞에선 말도 못하고 동생의 사정 보면서 왜 저러고 사나 저렇게 사는 건 아닌데 라고 말만 할 뿐 딱히 행동으로 취하는 건 없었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행동으로 보여주려고 하더군요. 그래요. 제가 동조를 좀 하긴 했습니다. 저도 시누이 사는 거 저렇게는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남편이 제게 한 가지 안을 내어주는데 시어머니에게 반기를 들고 시누이 이혼을 시키겠다는 겁니다. 도저히 더 이상 보고만은 있을 수 없다고요. 오빠로서 그런 말을 하는데 놀랍기도 했고 오죽하면 저럴까 싶었어요. 시누이와 남편 사이가 아주 좋은 편입니다. 남매 사이가 끈끈한 편이었는데 시어머니에게 반항을 해서라도 시누이를 그 집에서 빼내오겠다 마음을 먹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의 희생이 무엇보다 필요하더군요. 안 되겠다. 동생 저렇게 사는 거 못 볼 것 같아. 이혼시키자. 당신도 내 동생 저렇게 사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 어머니 성격 잘 알지만 나 더 이상 내 동생 저렇게 못 볼 것 같아. 이혼시키자. 그냥 나오라고 하자.
그렇게 해도 되겠어? 그런데 안 나오려고 하잖아. 나도 이혼이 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당사자가 움직이지 않으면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 아, 당신 너무 고민이 많구나. 갈 곳이 없어서 그러는 거야. 그 집에서 나오면 갈 곳이 없으니까. 지한테 살 곳을 마련해주면 지도 나와서 새 출발하겠지. 그걸 해주면 내 동생 그 거지 같은 집에서 나올 거야. 그러니까 내 말대로 해줘. 당신한텐 미안하지만 답은 이것밖에 없다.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건. 남편이 말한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건 저희 부부는 합가를 하고 우리 집을 이혼시킨 시누이의 거처로 사용을 하자 이거였습니다. 시어머니 당연히 반대를 하실 테니 시누이 이혼한다 한들 시어머니 집으로 갈 수 없을 것이고 그렇다고 우리 집으로 들여? 한 집에 성인 세 명이 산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일이었으니까요. 시어머니 심기 건드리면서까지 이혼을 시키는데 진짜 인연을 끊을 생각이 없기에 합가를 해서 우리 부부가 시어머니 어지러운 심기 안정시켜드리고 시누이도 혼자 살면서 살 방도를 마련하게끔 시간을 주자 이거였죠. 남편이 생각해낸 안, 그리고 남편이 행동으로 나서겠다는 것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아주 대단한 여동생 사랑이더군요. 싹싹 빌더라고요. 저한테 쉬운 일 아니라는 거 아는데 딱 한 번만 자신의 뜻을 따라 달랍니다. 시어머니 만만치 않으신 분이지만 그래도 저와는 나름 잘 지내고 있는 분이고 무엇보다 자신의 동생이 불쌍하지 않냐 하대요. 그동안 이혼을 해야 한다, 저렇게 살면 안 되는 것이다 라고 저 또한 노래를 부르지 않았었냐고. 사람이 말과 행동이 같아야 하는데 마음 먹기 쉽지 않겠지만 저 또한 자기의 생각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하더군요. 고민이 되었습니다. 시누이는 이혼을 해야 해요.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혼을 시키는 과정 중에 멀쩡한 우리 집을 두고 합가를 해야 한다는 것이 생기게 되니 저도 사람인지라 주춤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전화를 받게 되었어요. 시어머니셨죠. 시어머니 전화까지 오니 감이 오더군요. 나한테 말하기 전에 이미 자기들은 말이 다 되었구나. 시누이도 시어머니도 다 같이 짜고 지금 합가를 종용하기 위해 전화를 해서 집에 온다고 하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나에게 피해가 오니까 한 발 물러서려고 하는 제가 비겁해 보이고 추해 보이긴 했지만 시누이의 자유를 위해 내가 자유를 잃어야 한다는 것이 솔직히 억울하긴 했었습니다.
전화를 하셔서는 시어머니 나 지금 간다. 니들 집에 꼭 붙어 있어라. 라는 말씀만 하시고는 끊어버리시더군요. 시어머니 오실 때까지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어떻게 해야 하나? 그냥 이렇게 끌려가야 하는 건가? 그래, 그렇게 성질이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나한테 뭐라 하신 양반은 아니니깐 어찌 보면 내가 미리 겁을 먹는 것일 수도 있어. 시누이 이혼해야 한다 그렇게 입에 달고 살았었는데 내 자유 조금 빼앗길 것 같다고 지금 와서 억울하다 생각하는 건 그래, 추잡한 사람이 되는 것일 수도 있다 하면서 마음을 최대한 다잡으려고 했었습니다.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시어머니 모시고 사는 며느리들 세상에 많고 나도 그 많은 사람들 중 한 사람이 되는 것뿐인데 걱정 말자. 그리고 시누이만 보자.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니까. 이후 시어머니 집에 들어오셨고 그리고 나서 벌어진 일로 저와 남편은 입을 다물지 못했고 그리고 모든 일은 없던 일로 돌아가게끔 되었답니다. 집 문을 열자마자 시어머니는 씩씩대면서 들어오셨고 그리고 뭔가를 거실에 확 던져버리셨죠. 화가 잔뜩 난 얼굴로 그런 행동을 하시는데 너무 놀랐었습니다. 그 거실에 던진 것은 상자였는데 상자 안에서 확 하고 뭔가가 쏟아져 거실 바닥에 흩어지더군요. 자세히 보니 그건 사진이었습니다. 이리저리 찍힌 사진들, 손으로 찢은 것도 있었고 가위로 일부러 자른 것도 있는? 그런데 사진을 자세히 보니 이상한 겁니다. 사람의 얼굴을 일부러 잘라놓은 듯 했거든요. 그 사진을 들어보면서 시어머니를 쳐다봤습니다. 이미 화가 올라올 대로 올라온 시어머니는 남편을 향해 소리치셨어요. 너만 네 동생 끔찍하게 생각하는 줄 아느냐? 내가 걔 애미야. 나도 걔 끔찍하게 생각해. 그런데 네가 한번 봐라. 걔가 무슨 짓을 했는지. 가족들 사진까지 죄다 다 찢어놓고 잘라놓으면서 우리랑 인연 끊고 그 논팽이랑 살겠다고 한 년이야. 그렇게 좋다고 하길래 나는 최대한 좋은 면만 보려고 했다. 그런데 지금 살고 있는 거? 그거 팔자? 지가 다 꼰 거야. 누가 모가지 끌어서 거기에 들여다 놓은 게 아니라고. 그럼 지가 책임져야지 뭐. 이 집에 네 동생을 데리고 나와 합쳐? 그럼 쟤는 무슨 죄냐? 걔가 선택 잘못해서 지 인생 더럽게 만들어 놓은 건데 왜 그 피해를 며느리가 봐야 하냐고. 합가 같은 소리 하지 말아라. 만일 우리 집으로 니들 들어오면 나는 니들 다시는 안 볼 것이고 네 동생 살린답시고 남의 집 딸한테 피해주는 일 생기게끔 하면 내가 너 가만히 두지 않을 거야. 지가 선택한 거야. 지가 그렇게 한다고 한 거야. 지가 도둑 결혼한 거야. 지가 가족 간에 절연을 하고도 결혼을 한다고 한 것이고 이제 와서 빌빌대는 거야. 그러니까 너 입 닥쳐라. 지금 하려는 행동 싹 다 그만둬. 안 그럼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까.
다 알고 계셨고 시누이가 오빠가 이렇게 해주기로 했다라고 말을 했더라고요. 그 말에 시어머니 화가 나셨던 거고요. 찢어지고 잘라진 사진들 사실 시어머니는 말리셨다고 합니다. 애 딸린 게다가 나이 차이도 많은 남자 만나는 거 아니라고. 다시 결혼이라는 것을 하려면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하는데 아직 지난번 상처도 아물지 않은 상태에서 결혼하겠다라고 하는 건 정신 나간 짓이라고 했다 하네요. 그런데 시누이가 그런 추태까지 하는 것을 보고는 마음에서 접으셨다 합니다. 한번 살아봐라. 네 팔자 네가 더럽게 만든 거니까 네가 알아서 하라고. 보이는 것이 있지만 그냥 눈을 감으셨고 들리셔도 귀를 닫으셨다고 하네요. 이렇게 일은 해결이 되었고 시누이의 결혼에 대해서 저는 조금이나마 의문이 풀리긴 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시누이는 그렇게 살고 그곳에서 혼자 스스로 나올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하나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저는 저희 시어머니를 자세하게 들여다볼 생각을 하지 않았었더라고요. 말씀도 너무 세시고 뵐 때마다 인상이 굳어져 있어서 다가가기 힘든 분이었었는데 저렇게 행동을 하시다니 좀 달라 보이더라고요. 저를 생각해서 하신 행동일 수도 있고 시어머니의 교육관일 수도 있긴 합니다. 황당하고 어이없는 제안을 받았었지만 그동안 입으로 한 말들이 있어서 옴싹달싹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 갔었는데 한 방에 해결을 해주신 저희 시어머니에게 고맙고 그리고 이 남편놈 어떻게 요리를 해야 할지 고심 중입니다. 아직도 거실에 널브러져 있었던 그 사진이 생각이 나요. 반으로 잘려진 동그랗게 오려진 시집 사람들과 제가 접점이 많이 없긴 했었나 봅니다. 시누이가 그런 행동을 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앞 다르고 뒤 다른 그런 사람인가? 한없이 약자로만 보였던 사람이었는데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고 시누이도 그렇고 시어머니도 그렇고 참 모를 일이네요. 지금까지 들어줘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